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유월 삼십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어제 저녁에 전해드린대로 갤럭시 Z 플립 쓰리에 관한 내용 집중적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테크투데이에서 전해드린 소식 간단하게만 다시 전해드리자면, 이번 갤럭시 Z 플립 쓰리 모든 색상의 공식 렌더링이 추가적으로 아이티 매체 기즈넥스트를 통해 유출되었습니다. 기존 유출 내용대로 베젤이 급격히 줄어들었으며 펀치홀 크기 또한 줄어들었고, 후면에는 전작 대비 영 점 구 인치 더 커진 일 점 구 인치 커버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으며, 테두리는 각진 형태로 후면에는 듀얼 카메라가 탑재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베젤은 급격히 줄어들었지만 여전히 육 점 칠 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고, 특히 이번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는 엘티피오 패널이 탑재되는 것으로 보이며, 베젤은 줄어들고 디스플레이 크기는 유지되는 것으로 보아 제품 크기는 약간 줄어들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또한 아이티 매체 Sammobiles, 트위터 아이티 유출가 Tron, 그리고 공식 렌더링을 통해 이번 갤럭시 언팩은 팔월 삼일이 아닌 그 다음 주인 팔월 십일일 수요일에 진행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어제 테크투데이를 통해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최근에 퀄컴이 공식적으로 스냅드래곤 트리플 에잇의 차기작 트리플 에잇 플러스를 발표했습니다. 공정은 그대로 삼성 파운드리에서 생산된 오 나노 공정이며, 큰 차이점으론 clock이 기존 이 점 팔사 기가헤르츠에서 이 점 구구 기가헤르츠로 상승되었고, 에이아이 관련 성능은 이십 퍼센트 정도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이 칩셋은 퀄컴이 공식적으론 중국 스마트폰 회사들이 이번 하반기에 출시할 스마트폰에 탑재할 예정이라고 하였는데, 삼성은 공식적으로 언급한 것이 없는 것으로 보아 기존에 출시된 스냅드래곤 트리플 에잇을 탑재할 가능성이 높다고 샘모바일스에서 언급하였습니다. 참고로 Z 시리즈에선 항상 스냅드래곤 칩셋만 탑재하여 출시했듯이 엑시노스 칩셋은 탑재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즈넥스트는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가 Z 플립 쓰리 내부에도 탑재될 것이라고 언급하였지만, 이에 대해서 안드로이드 폴리스 프리랜서 기자 맥스웨인바우는 폴드 쓰리 내부 화면에나 유디씨 카메라가 탑재되고 플립 쓰리 내부 화면에는 여전히 punch hole이 탑재된다고 언급하였으며, 가격은 네이버 환율 기준 백오십팔만 원보다 더 낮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참고로 Sammobiles 그리고 아이티 유출가 천에 따르면 이번 플립 쓰리는 전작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 저렴해져서 백삼십만 원대에 출시될 것이고, 폴드 쓰리 같은 경우 백팔십만 원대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내장 스토리지에 대해서도 백이십팔 기가가 탑재된 Z 플립 쓰리 모델도 존재한다고 언급되었으며, 참고로 기존에 유출된 내용에 따르면 플립 쓰리는 최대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까지 존재하고 국내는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만 출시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폴드 쓰리의 공식 렌더링은 아직 유출된 바 없으며 플립 쓰리의 공식 렌더링도 유출된 것으로 보아 폴드 쓰리도 곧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되며, 더 추가적인 소식이 있을 경우 차후 테크투데이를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으며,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